우리나라가 믿을만 했다면 왜 달러를 안 빌려줬겠어요? 그때부터 우리나라 산업에 조금 문제가 있었던 거죠. 한 가구당 영 점 팔 명 밑으로 내려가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뭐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수준으로 가버린 거죠. 젊은이가 없으면 누가 소비해주나요? 고용도 줄어들 수밖에 없고 이런 악순환의 고리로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아이엠에프라는 거는 외환위기였었잖아요. 순간적으로 달러가 모자라서 부도 상태로 갔던 거죠. 근데 사실 우리나라가 믿을만 했다면 왜 달러를 안 빌려줬겠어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우리나라 산업에 조금 문제가 있었던 거죠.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 인구가 노령화되기 시작했어요. 원래 늙은이들은 소비를 잘 안 하거든요. 저축에 관심이 있으니까. 이제는 소비가 좀 위축되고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대형 설비들이 작동하지 않기 시작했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는 사실 생산 설비, 그러니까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이 산업 구조를 좀 바꿨어야 되는 건데 이미 많이 늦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이천 년대 전에는 만들면 다 팔렸어요. 워낙 고성장 시대였기 때문에 소비가 활발했죠. 근데 이천 년대 이후로 딱 넘어가니까 인구가 노령화되면서 이제는 가려운 데를 긁어줘야 팔려요. 그러니까 맞춤형이 돼야 팔리는 거죠. 그렇다면 제품을 개발함에 있어서도 상당히 차별화시킬 수밖에 없어요. 옛날에는 물건을 그냥 아, 중국 너희가 싸게 잘 만드니? 그럼 만들어 봐. 그러니까 중국에서 만든 물건은 다 homogeneous, 그러니까 획일화돼 있다고요. 근데 이제는 그렇게 해서는 안 팔린다고요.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제품 안에 고객 취향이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차별화되어 있는 어떤 데이터가 다 결부되어 있는 거죠. 근데 그런 거를 디자인해서 이 생산 지역에다가 그냥 도면을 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속살을 다 깔 수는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선진국도 자기가 스스로 생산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교육이 줄어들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한테는 치명타죠. 한국이 이제 산업구조 변경에 좀 늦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늦은 게 뭐냐면 출산율 하락을 막지 못한 거였었어요. 선진국 같은 경우도 한 가구당 일 점 육 명 밑으로 이제 뚫리면 그거를 출산 장려금을 줘서든 어떻게든 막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미 뭐 다 밑으로 뚫려 버린 거죠. 그래서 한 가구당 영 점 팔 명 밑으로 내려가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뭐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수준으로 가버린 거죠. 왜 이렇게 우리나라의 출산율이 떨어지나? 아무래도 상대적인 박탈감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부의 불균형을 나타내는 지표가 지니계수라고 있는데 이런 어떤 숫자보다도 체감하는 그런 어떤 부의 불균형이라는 게 굉장히 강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자영업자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예요. 이건 남미 국가들하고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최빈국하고 비슷한 거예요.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고용이라는 게 굉장히 불안하다. 고용 기반이 취약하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고, 그렇다고 사회 안전망도 좋은 게 아니니까 이런 불안 속에 내 아이를 맡길 수 없다라는 심리가 강하죠. 어, 그렇다면 이제 뭐 미래의 젊은이들이 줄어들 건 뻔한 거죠. 근데 저 젊은이가 없으면 누가 소비해 주나요? 늙은이 소비 안 한다고요. 그러면 소비가 안 되는데 기업이 투자하겠습니까? 팔리지도 않는데 왜 물건을 만들어요?
그러면 고용도 줄어들 수밖에 없고 덩달아서 다시 소비가 악화되는 이런 악순환의 고리로 빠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한국의 어떤 그 근본적인 문제를 본다 그러면 첫 번째는 산업 구조조정에 실패한 거, 두 번째는 교역이 구조적으로 감소하는 것, 세 번째는 출산율 방어에 실패했다는 것, 그것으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각에서는 이제 뭐 가계부채에 대해서 우려스럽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좀 약간 시각이 달라요. 물론 이제 코로나 쇼크를 지나면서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힘들었고 그분들 중에 부실화된 사람들도 꽤 있었을 거예요. 이 말도 안 되는 록다운이었었잖아요. 거의 경제를 질식시키는 건데 자영업자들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근데 그분들이 타격받은 건 물론 있겠지만 사실 대부분의 한국의 가계부채가 뭐 지디피의 백 퍼센트 넘어간다, 세계 최고 수준이다 얘기하지만 돈 빌려서 우리가 말아먹었습니까? 그렇진 않잖아요. 그거 갖고 집 샀지 않습니까? 근데 집 가격은 올랐잖아요. 그럼 가계 자산도 같이 봐야 되는 거죠. 가계 부채가 늘어난 것만큼 가계 자산도 함께 늘었어요. 여기서 이제 궁금한 거는 우리나라의 집값이 그럼 거품이냐? 그러면 이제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근데 미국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미국도 지금 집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근데 과거에 미국에서 집 한 채를 살려면 연평균 소득의 다섯 배를 줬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천팔 년경 굉장히 부동산 거품이 심했을 때 그때가 거의 육 점 팔 배인가 그때 올라갔었어요. 근데 지금 칠 점 칠 배예요. 그때보다 더 심해진 거죠. 마치 거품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그걸 금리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라는 거죠. 지금은 금리가 좀 순간적으로 올라와 있지만 사람들 그걸 안 믿는 거죠. 장기적으로는 저금리 시대로 다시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니까. 저금리라는 게 뭐냐면 돈이 갈 데가 없는 거예요. 투자될 데가 없는 거죠. 근데 부자들 입장에서 봤을 땐 성장의 기회가 없다. 그러면 안정성이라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집만큼 투자 안정성이 있는 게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월세 주면 따박따박 임대료가 나오는데요. 임차료가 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미국의 주택 임대를 통한 투자 수익률을 보면 연 한 오 점 구 퍼센트 정도 돼요. 그러니까 집값이 이렇게 올랐어도 수익률이 섭섭지 않게 잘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여전히 투자 매력이 있다, 이렇게 뭐 생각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럼 이런 집값이 언제 붕괴될 것이냐? 그러면 우리의 경제라는 게 지금 뭐 제조 기반의 구경제가 이제 무너져 가고 신경제가 막 올라오고 있는데 그 신경제가 구경제를 거의 다 대체할 수 있을 때, 그래서 돈이 투자될 때가 많아질 때, 그때 심심한 부동산에서 나와서 이제 좀 역동적인 신성장 산업으로 투자가 되기 시작하면 그때는 집값이 무너질 텐데, 그때는 어차피 뭐 이 일반 가계도 그 신성장 사업에 투자 기회가 있을 테니까, 주식에서 돈을 벌 수 있을 테니까 사실 지금의 이런 가계부채 문제가 별로 고민스럽진 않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환율부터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나라의 고환율, 원화 가치의 절하는 굉장히 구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추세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해외 투자를 권하는 이유도 그런 거고요. 그러니까 가장 대표적인 게 뭐냐면 교역의 감소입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이제 해외 현지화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동안 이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환율에 상당히 기여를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반도체를 수출하지 않습니까? 수출 대금이 들어오죠. 그럼 그 돈으로 종업원 월급 줘야 되니까 달러 팔고 그리고 이제 원화를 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달러 매도 원화 매수. 그래서 원화의 가치가 안정화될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반도체 수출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너희가 직접 미국으로 들어오라는 얘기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거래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우리나라의 원화의 가치를 지켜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거 이외에도 뭐 우리나라 에너지 수입 부담, 청정에너지 수입해야 되죠. 그리고 이제 국방 부담, 뭐 이런 게 있어서 재정이 악화될 수 있으니까 원화의 가치가 약해지는 건 굉장히 추세적으로 진행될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 뭐 달러가 그동안 강했던 이유는 미국이 미친 듯이 이제 금리를 올렸기 때문에 돈이 그쪽으로 빨려 들어가서 달러가 강했고, 이제 금리를 내리면 달러가 약해지면서 원화의 가치가 조금 올라올 거 아니겠어요? 그때 여러분들이 기다리지 마시고 계속해서 달러를 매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가 이제 찬스라는 얘기죠. 어, 이 원화가 약세로 가면 일단 한국처럼 수입 의존도가 높은 나라는 결국은 수입 물가가 올라가게 돼 있어요. 반면에 내수 소비는 좀 이렇게 저조하지 않습니까? 원화가 약세로 가면 당연히 그 약한 원화를 기반으로 해서 많이 돈을 벌어와야 되는데, 달러를 벌어와야 되는데 그런 기업들이 점점 위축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물가는 올라가는데 경제는 안 좋고, 그러니까 스태그플레이션이냐? 아니면 그냥 바로 디플레이션을 바로 갈 것이냐? 이런 고민이 남아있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일본의 사례가 그 답을 얘기해 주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수입 물가가 올라온다. 그래서 일본 기업들이 가격을 올려야 된다. 가격 못 올려요. 그런 생각을 안 한다고요. 왜냐하면 어차피 늙은이들이 소비를 안 할 거니까. 이렇게 수입 물가가 올라오면 일본은 일단 종업원 자를 생각부터 먼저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바로 디플레로 가요. 제가 생각해도 앞으로 이제 저금리 저물가 시대가 다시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미국조차 이제 고금리를 계속 버틸 능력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그러니까 코로나 쇼크가 오기 전까지 엄청난 양의 돈을 풀었지 않습니까? 양적 완화를 막 했던 거죠. 그때 인플레가 몇 프로였습니까? 일 점 칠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그만큼 기저에 깔려있는 내수 소비는 약한 거죠. 어, 경제가 그만큼 약하다. 지난 몇 년 동안 보여준 이러한 그 인플레라는 거는 이 코로나가 보여준 기형이라는 거예요. 공급망 붕괴에서 온 잘못된 환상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곧 기저에 깔려있는 소비 침체를 실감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특히 그동안 뿌렸던 그 고금리의 어떤 후유증까지 감안한다면 지금 사실 미국 Fed가 우려하는 거는 인플레에서 갑자기 디플레로 확 가버릴까 봐 그거를 우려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건 정부가 이런 쪽은 훈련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드러나기 전에 굉장히 급하게 금리를 내릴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금리가 내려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요. 한국의 문제라는 것이 지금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기를 아, 무슨 어떤 금리나 환율 같은 어떤 그런 경제 환경적인 문제를 많이 얘기하는데 그런 게 아니고 우리의 문제는 경제 구조가 노화되었다. 그게 이제 결정적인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근데 일각에서는 이제 아니다, 인플레는 굉장히 구조적으로 앞으로 올라올 수밖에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저는 그게 마치 사치스럽게 들려요. 그 반대를 오히려 우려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물론 이제 경제 활동 인구가 좀 줄어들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인건비가 상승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코스트가 올라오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demand는 안 좋아요. 누가 이긴다 그랬죠? 결국 수요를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수요가 안 좋다면 결국 인류는 비용을 낮출 수밖에 없어요. 그 방법을 지금 강구하는 중이죠. 그래서 지금 인공지능 같은 것도 튀어나오는 거고요. 그러니까 극적인 생산성의 개선을 할 수 있는 도구들이 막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 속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인플레를 한번 논해 볼게요. 그동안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인력이 부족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비정상적인 임금 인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도 굉장히 많은 임금 재계약할 때 높은 임금을 올려줬어요. 근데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는 어떻게 될까요? 한번 이렇게 비정상적으로 올려줬는데 이미 인플레 많이 떨어져 있는데 굉장히 인건비 인상률이 낮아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생산 기지도 과거에는 신흥국에서 이제 선진국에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양쪽에 재고가 쌓이는 거잖아요. 그 기간 동안에는 인플레가 있을 수 있죠. 하지만 그게 끝나면 어떻게 될까요? 그 다음을 생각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가를 볼 수 있겠어요. 근데 이제 그동안 오펙이 감산을 통해서 막 유가를 올렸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에 유가가 떨어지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미국의 석유 재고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이든이 처음에 집권하자마자 너무 급진적이었어요. 화석 연료와의 전쟁을 선언했죠. 그래서 아예 돈이 셰일가스로 가질 못했습니다. 그쪽 투자가 하나도 안 됐어요. 그러니까 오펙이 감산하니까 대응을 할 수 없었던 거죠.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서 셰일가스 생산 기반도 어느 정도 확충이 됐고, 특히 이제 비오펙 중에서 남미 국가들, 브라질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세계 사 위 산유국이 되겠다고 선언을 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러시아나 중동 같은 오펙 국가들이 감산을 통해서 유가를 올려놓으면 누가 주워 먹을까요? 이런 비오펙 국가들이 그냥 금방 주워 먹을 수 있어요. 그러면 오펙 국가들의 어떤 결속력도 깨지지 않겠습니까? 유가도 하향 안정화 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면 인플레는 점점 이제 관심 밖으로 사라질 거예요. 이게 전년비잖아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으로 딱 넘어가면 굉장히 빠르게 떨어지고, 그러면 인플레가 잦아들수록 이제 금리 인하 속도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빠르게 내려올 것이다. 지금 미국 기준금리 어저께 페드에서, 미국 중앙은행에서 내년 말 기준금리는 한 사 점 육 퍼센트 정도는 될 것이다. 지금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인데 그만큼 떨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원래는 계속 그 고금리 유지한다 그랬었죠. 그러다가 지금 이제 하향 조정했는데 시장 컨센서스는 삼 점 칠오에서 사 퍼센트, 그보다 더 아래죠. 제가 보는 건 그보다 더 아래예요. 그러니까 더 빨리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 고금리의 후유증 이제 슬슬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무디스에서 뭐라 그러냐면 지금 미국 기업, 부실 기업의 부도율이 사 점 구 퍼센트다. 근데 원래 역사적 평균은 사 점 오 퍼센트였거든요. 좀 올라왔어요. 근데 내년 일월 달에는 오 점 사 퍼센트까지 간다는 거예요. 근데 계속 방치해두면 십사 퍼센트까지 간다는 얘기예요. 이제는 슬슬 부실 기업들이 튀어나올 단계가 됐다는 거죠. 지금은 서둘러서 금리를 내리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압력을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부실기업 그냥 내버려두면은 금융기관도 같이 이제 부실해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연쇄적으로 이제 파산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거죠. 또 다른 사이드에서 보면 고금리가 오히려 저는 인플레를 잡는 것보다는 오히려 인플레를 조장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사실 금리를 낮추는데 별 부담이 없다는 거죠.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일단 금리를 올리면서 가장 기대했던 게 뭘까요? 집값이 떨어지는 걸 바랬을 거예요. 근데 미국 집값이 고점 대비 오 퍼센트 떨어졌어요. 그러다가 다시 지금은 전고점을 상향 돌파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전혀 워킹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이게 집을 유지하는데 금융비용이 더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집 가진 사람은 월세를 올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거주비가 늘어났어요, 오히려. 그리고 뭐 에너지, 석유라든가 곡물 같은 것도 이게 원자재지 않습니까? 그럼 보관 비용이라는 게 있어요. 그 보관 비용에는 금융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다고요. 그러면 결국은 제가 말씀드린 거주비, 곡물, 에너지 이런 것들이 다 생필품이잖아요. 금리 올려서 이 생필품 가격을 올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코스트 푸시가 돼버렸죠. 인플레 오히려 조장한 거죠. 기대했던 건 금리를 올려서 결국 수요를 꺾어버리겠다는 건데 수요는 원래부터 강하지가 않았다고요. 수요를 꺾을 만한 그런 여지도 별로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이 고금리라는 것이 인플레를 뭐 억제한다 그런 것보다는 약간 아까 말씀드린 중국에서 돈을 가지고 오기 위한 어떤 정치적인 목적이 좀 강하지 않았나, 선거를 앞두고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금리를 높여버리면 모두가 다 힘들어지지 않습니까? 뭐 가게나 스타트업이나 모든 게 다 힘들어지는데 그러지 말고 금리는 다시 내려주고 이제는 부자인 기업들한테 이제 부자세를 받는 법인세를 좀 올리는 뭐 그런 쪽으로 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참 어, 고민이 많아요. 사실 저는 한국의 회복에 대해서는 약간 회의적이거든요. 지난 오천 년 역사 동안에 우리나라가 세계 십 등 한 적이 있었습니까? 이거는 사실 어떤 한강의 기적이 있었기 때문에 놀라운 생산성을 보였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는데 그걸 다시 이제 잃는다고 생각을 하니까 좀 가슴도 아프기도 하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해야 될 거는 과거에 했던 걸 계속 반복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과거에 기업가들이 도전했던 것처럼 새로운 것을 한번 찾아서 해봐야 되는 그런 입장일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제가 자동차 애널리스트였거든요. 자동차가 삼만 개 이상의 부품으로 돼 있어요. 사실 감히 엄두도 못 내는 거죠. 아무 기술 기반이 없는 데가. 근데 아, 그거를 왜 우린 안 되냐라는 질문을 갖고 도전을 한 거지 않습니까? 그 자체가 기적이에요. 그걸 성공했기 때문에 지금 놀라운 발전이 있었던 건데 앞으로 우리나라 젊은이도 좀 더 스마트해지면서 이런 기적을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대학 갈 때 입시 인원이 백만이 넘었거든요. 그 사람들 은퇴하죠, 지금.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경제활동 인구로 들어올 만한 젊은이들이 이제 이십오만 정도, 그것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럼 한 사람이 네 명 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굉장히 놀랍도록 똑똑해져야 되는 거죠. 예, 근데 지금 출산율이 떨어졌기 때문에 한 가구당 한 자녀에다 쓰는 그런 돈은 많이 투자하는 금액은 늘어났다고 생각해요. 근데 젊은이들이 의외로 그렇게 똑똑해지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전교조가 했던 게 결국 참교육인지 아니면 공부를 안 시킨 건지 잘 혼동스러울 정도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육을 바꿔야 될 것 같긴 한데 고등학교 수학 내용을 보면 미국보다 훨씬 애들이 어려운 걸 많이 하잖아요. 근데 대학 가면 완전히 그게 바뀌어요. 수준이 달라진다고요. 그게 왜 그렇습니까? 미국 애들은 하나를 알아도 철저하게 알아요. 미국 애들은 하나를 철저하게 알기 때문에 그 다음 거를 하고 싶은 거죠. 그 다음 거에 발전하기가 되게 쉬운 거죠. 근데 우리나라 애들은 뭘 알아도 대충 알고 그냥 외워버리죠. 그래서 그 다음에 progress가 발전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나를 알아도 좀 철저하게 아는 시스템으로 바뀔 수 있을까 하는 건데 과연 그럴 수 있을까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문제는 창조를 방해하는 게 결국 기득권이에요. 우리나라 기득권이 너무 심하다는 거죠. 과거에 일본이 그랬었거든요. 일본의 문화를 보면 굉장히 훌륭했어요. 이 종업원 전체의 어떤 그런 지혜를 모아서 어떤 새로운 차별성을 만들어가는 그런 게 참 놀라웠었거든요. 도요타가 그랬고 소니가 그랬고 다 다른 기업들 마찬가지 그랬는데 그 기업들이 다 죽었었죠. 왜 그러냐면 사람만 늙는 게 아니라 기업도 늙어요. 기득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뭐 상호주 보유 같은 걸 통해서 어떤 혁신 같은 거는 생각하지 않고 자기네 기득권을 유지하는 데 급급한 뭐 이런 건데, 이제 우리나라 그 기업들 보면 아직도 대주주의 지분율이 너무 높아요. 그러니까 누가 뭐라 그래도 그냥 신경 안 쓰고 자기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사실 창조를 위해서는 젊은이들이 내가 주인이 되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주인은 따로 있다고요. 어떻게 이런 분위기 속에서 뭐 새로운 걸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그동안은 참 재벌의 순기능이 많았는데, 아, 이제는 새로운 창조를 위해서는 좀 분권화가 돼야 되는 그런 쪽으로 가지 않겠나. 그러니까 재벌들이 자꾸 젊은이들이 만들어 놓은 새로운 부가가치를 뺏으려고 하는 거죠. 그런 분위기가 좀 바뀌어야 되는데 그게 가능하냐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역시 관료의 무능이죠. 우리나라를 망친 건 관료예요. 못 말릴 정도로 무능한데 신성장 분야의 규정을 만들어 줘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뭘 하고 싶어도 뭐 해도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어떤 가이드라인이 없어요. 새로운 사업이 이제 튀어나오지 못하는 거고, 신기술의 어떤 그런 기술의 기반 같은 거, 요소 기술 같은 것들은 정부가 어떤 국책기관을 통해서 만들어 줘야 돼요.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자유롭게 쓰면서 발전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소도 언덕이 있어서 비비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미국이나 영국 같은 거 아주 잘 돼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택도 없는 거죠. 그래서 정부의 행정 능력이라든가 기업 지배구조의 어떤 그런 변경, 교육 시스템이 정말 바뀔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도 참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이티 산업과 반도체를 전체적으로 함께 볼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반도체는 아이티 산업을 이루는 근간이고 핵심이 되기 때문에.
최근 서울에서는 물 들어왔을 때 노져야죠. 대형 평수 아파트 하나, 소형 하나, 상가 하나 바꿔도 돈이 남아.
이것만 아셔도 부동산의 가격 전망을 어느 정도 하실 수 있다.